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냥 평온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, 사람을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그 사람을 통해서 무언가 얻는 것들이 있을까요? 아니요. 그냥 쟤는 편안해. 그런 거 아니겠어요? 물론 좀 억지일지 모르겠지만 어떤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그것을 이겨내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한 사람을 봤을 때 그 사람이, 다른 사람들이 그 사람을 보면서 뭐라고 얘기할까요? 하, 저 사람은 어떻게 저럴 수 있었지? 나는 못할 것 같은데. 그럼 그 사람이 그러겠죠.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제가 이렇게 할 수 있었어요. 거기서 그 사람들의 눈이 바뀌지 않겠습니까? 저 사람이 믿는 하나님, 내가 한번 믿어봐야겠다. 나도 이렇게 힘든데 저 사람이 이겨낸 것처럼 내가 하나님 믿으면서 이겨내야겠다. 이게 우리의 사명을 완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, 다시 걷는 거는요, 다만 내 삶을 위해서만 걷는 게 아니에요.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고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을 이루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, 멈춰 있지 마십시오. 주저앉지 마십시오. 여러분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, 그리고 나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십시오. 그러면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계획을 발견하는 귀한 은혜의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을 줄 믿습니다.